안녕하세요. 피셔인베스트 피셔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유의하셔야 될 점 하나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평균 영상 시청별 유지 비율입니다. 그러니까 22분짜리 영상을 제가 올리면 최초 1분 시청 동안 거의 30%가 그냥 대충 듣고 나가요. <laughs> 그리고 10분을 보는 분도 50%밖에 안 되고 다 듣는 분은 뭐 한 40% 미만이라는 거죠. 대부분 보시면 약간 띄엄띄엄 영상을 보고 그 다음에 내용 자체를 썸네일만 이렇게 보고 혼자 유추하거나 아니면 뭐 댓글을 참조해서 혼자 유추해서 상상하고 그 다음에 넘어간다는 거죠. 사실 저도 이해합니다. 오늘 아주 명확하게 과거부터 현재까지 영상들에서 제가 어떤 얘기를 중간중간에 했으며 투자를 하신다면 왜 제대로 확실하게 보고 참고하셔야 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많이 오른 미국 및 신흥국 자산 중 일부를 수익 실현하고 그 결과를 지켜보고 대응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은 먼저 2019년 코로나 터지기 직전 12월 2일의 영상이에요. 미중 무역분쟁 타결 문제부터 부정적인 경제지표가 많으니까 그동안 수익난 주식형 자산의 절반을 현금화했다고 말씀드렸던 요 영상이죠. 그때가 바로 2019년 코로나 터지기 직전 요때였습니다. 그리고 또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네 의견을 말해라, 뭐 이런 분도 계시죠. 제 영상들을 보시면 알지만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당연히 이번 사태가 회복되고 증시도 상승할 것이다, 이런 입장이죠. 코로나 침체가 아주 극에 달했던 3월 27일이죠. 저점 매수를 이제 3월 4월에 코로나 저점 당시에 줄기차게 주장을 하다가 굉장히 욕을 많이 먹었어요. 개인 투자자들은 장기로 버틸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조정 구간을 잘 보시면서 좀 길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좀 유의를 하셔야 되고요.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것이 그 이후에 회복장에서 수익을 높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2020년 10월, 11월 요 조정장에서 제가 분할 매수하라고 영상에서 또 다이렉트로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로 제 말 듣고 채권 비중 좀 늘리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주식시장이 조정이 왔을 때 매수할 타이밍이다, 이게 생각되기 때문에 보여드린 거고요. 2021년 2월 27일 이게 주식시장의 조정 구간 있죠. 그 다음에 또 주식시장이 갑자기 급등을 했는데, 이때 이전에 제 영상 보고 조금씩 현금화를 해두셨던 분들이 있어요. 이럴 때 이제 저점 매수 안 하면 언제 하냐, 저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영상이 2021년 2월 27일에 찍었던 영상이죠. 타이밍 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으로 가시면 그때 안전자산의 비율을 늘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요 시기부터는 제 영상을 좀 열심히 보셔야 되는 이런 시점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영상들에서 뭔가 안 좋은 것들이 나오면 조금 조금씩 비중을 조절하는 거지. 2021년 4월 21일에 테이퍼링 우려, 그러니까 물가 상승 우려도 있고 여러 가지 좀 지표 중에 한두 개가 좀 안 좋아지니까 지금부터 조금씩 현금화를 할 건데, 역시나 제가 명확하게 언제다고 말씀 못 드려도 저는 조금씩 현금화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영상이고, 그래서 현금화한 자금이 있다면은 혹시 보수적인 분이시라면 전부 다 저점 주식 매수 자금으로 사용하지 말고 좀 일부는 대응을 위해서 남겨둬야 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을 드린 이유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지난 4월 말에 지금 주가 보시면 83,000원 정도가 평균 가격이었죠.
그러면 7만원대 뭐 또는 앞으로 6만원대 진입할 수도 있죠. 뭐 thank you 하고 그냥 그렇게 매수를 해야지 괜히 최저점이 어딜까 이런 거 노리다가 날아가면은 더 열받죠. 그리고 최근에 5월 25일에 저점 분할 매수 타이밍 관련한 영상인데 뭐 삼성전자의 저점 매수 방식 굉장히 많이 문의 보셔서 그냥 높이 팔았으면 이제 여기서 매수하면 된다 이런 말씀 드린 거고, 조만간 소비자 물가지수가 높게 발표될 가능성이 좀 높으니까 그러니까 현금화했던 거 전부 다 저점 매수하지 말고 조금 일부는 현금 좀 남겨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제 앞으로 잘못하면은 인플레이션 얘기 나오면서 또 한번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고 했던 영상이 이게 최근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6월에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 보면서 이때 조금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주의하자. 이게 지금 현재까지 내용이에요. 사실은 원래 제가 이런 얘기는 멤버십 그 영상에서만 매수 매도에 대한 얘기를 해드려요. 그런데 멤버십 가입 안 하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구독자님들은 좀 속상하실까봐 제가 이제 다이렉트로 말씀을 못 드려도 영상 중간중간에 어떻게 해야 된다, 제가 어떻게 하고 있다, 요거를 살짝살짝 흘려드리고 있죠. 근데 왜 대놓고 제가 얘기를 안 하냐 하면은 오래된 구독자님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작년 3, 4월에 코로나 침체 이게 최저가 당시에 저가 매수하라고 영상을 계속 올렸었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 주식을 왜 매수하냐, 이때 욕하는 애들이 진짜 너무 많았어요. 진짜 그때 제가 멘탈이 탈탈 털렸었습니다. 예, 거의 뭐 몇 년 동안 먹을 욕을 거의 다 먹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다시는 제가 대놓고 <laughs> 예, 영상에서 뭐 사라 마라 이런 말 절대 안 한다 이렇게 다짐을 하는 바람에 중간중간에 그냥 살짝 흘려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이렇게 댓글로 헛소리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때마다 아, 제가 이걸 알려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이라고 아세요? 뭐 거의 정상적이고 선량하신 분이 거의 99%인데 한 1%는 항상 또라이가 있다는 거예요. 저도 그 1% 그 또라이 무시하고 차단을 할 테니까 네, 여러분도 그 1% 되는 사람들의 얘기는 좀 걸러 들으면서 그래야지 투자 판단에 도움도 받으시고 할 수 있으니까 뭐 1분 듣고 나가가지고 혼자 유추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으시고 이제 판단을 내려달라 이거죠. 오늘은 성장주와 가치주, 경기 민감주 어느 것을 투자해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요. 경제지표나 이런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해서 합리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가져가야 할지, 그러니까 영상을 보면서 함께 생각해보자, 이런 의미가 가장 커요. 그런데 또 요즘에는 유튜브에서 인기 좀 끌어보려고 조회수 좀 늘려보려고 종목 추천하고, 그러니까 내가 막 신이다, 내가 점쟁이다, 나만 따라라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합리적인 이유나 근거 이런 거 생각은 뭐 개나 줘버리고 그냥 닥치고 종목 추천이나 해줘라 이렇게 길들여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문제는 내가 어떤 영상을 보고 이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판단하는 이런 능력이 없어지면 결국에는 따라가다가 손해만 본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시청하실 때 이 논리와 근거를 보시면서 스스로 생각을 더 많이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셔라. 저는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성장주와 가치주의 개념에 대해서 먼저 확실히 하고 넘어가야지 혼돈이 없겠죠. 때는 또 역사를 거슬러 1980년대 미국으로 갑니다. 지금은 이제 행동경제학이라는 경제 이론이 이 시장 그리고 주식시장을 다 설명하고 있어요. 당시에는 1980년도만 해도 효율적 시장 가설이 주류 경제학이었습니다. 또 어려운 용어하고 자빠졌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예, 아주 쉽게 가면은 효율적 시장 가설이 뭐냐, 말 그대로 모든 정보가 주가에 다 반영이 되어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은 굉장히 객관적이고 효율적으로 합리적으로 판단을 내린다, 이런 이론입니다. 근데 문제는 1980년대 주식시장에서 종목별로 어떤 것들은 진짜 크게 오르고 어떤 것들은 막 안 오르고 바닥을 기면서 양극화가 굉장히 심해지죠. 효율적 시장 가설로는 이게 도저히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주류 경제학자들이 이 양극화를 효율적 경제 이론에 맞게 설명하기 위해서 가치주와 성장주로 구분을 하기 시작한 게 시초입니다. 그때부터 미국에서 이렇게 자리가 잡은 가치주의 개념은 저 PBR, 저 PER 이렇게 해서 펀드멘탈이라 그러죠. 이거 대비 현재 주가가 낮은 가격에 거래되거나 아니면 현재 주가 대비 높은 배당을 지불하는 기업을 가치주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특히 산업재를 만드는 기업 중에 그런 가치주들이 많습니다. 산업재는 어떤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 소재, 설비, 원자재 이런 기업들이 산업재 기업들이고요. 그럼 반대로 성장주의 기업이 뭐냐? 바로 성장주의 개념은 밸류에이션보다는 앞으로 이익 성장이 얼마나 빠른가에 포커스를 맞춘 기업들입니다. 주로 소비재 쪽에 그런 기업이 많은데, 여기서 말하는 소비재는 주로 고객과 직접적으로 대면에 있거나 서비스를 해주는 이런 기업들을 말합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커뮤니티주, IT주 이런 것들이 주로 그런 종목에 많이 속해 있었고요. 그런데 이 가치주와 성장주의 개념은 무엇을 기준으로 두느냐에 따라서 좀 구분이 모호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치주라는 건 말이야 하시면서 사실상 좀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고 싶으신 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그냥 이 금융권에서는 일반적으로 가치주와 성장주를 이렇게 구분한다 하고 넘어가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핵심 주제가 아니니까요. 그러면은 가치주, 성장주 어느 시대에 더 많이 오르고 뭘 투자해야 되는지, 자, 그럼 핵심부터 설명드리고 가면 경제의 명목 성장을 기준으로 결정된다. 이게 바로 결론입니다. 근데 또 경제의 명목 성장, 또 어려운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경제의 명목 성장이 뭔지 쉽게 설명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자동차 회사에서 1년 동안 꾸준하게 매년 100대씩을 파는 자동차 회사가 있다고 가정할게요. 근데 인플레이션의 변화에 따라서 자동차 값도 따라서 움직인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때 작년에는 이제 전염병이 돌아서 물가 상승률이 0%였다 이렇게 가정을 하고요. 올해는 이제 갑자기 또 경제가 좋아지면서 물가 상승률이 50% 올랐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매년 자동차를 딱 100대씩밖에 못 파는 이 회사는 작년에도 100대, 올해도 100대를 파는 게 똑같거든요. 근데 올해 물가 상승률이 50%가 되면서 매출이 50%가 올랐고 영업이익도 거의 50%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가도 50%가 오르게 되죠. 꼭 50%는 아니라도 그래도 꼭 오르겠죠. <laughs> 네. 이게 바로 앞서 설명드린 경제의 명목 성장이라는 개념입니다. 즉 눈에 보이는 요 성장 액수, 이 금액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따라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기업이 성장한다는 건 정말 실질적으로 기업은 작년에 100대 팔던 자동차 회사가 올해 150대 정도 팔면서 그러면서 주가가 50% 오르는 것이 우리가 아는 이런 실질적인 기업의 성장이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주식시장은 명목성장, 즉 눈에 보이는 금액을 가지고 판단을 내린다 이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또 에이, 또 주식시장이 이렇게 만만한 줄 아냐, 주식시장은 뭐 실질적인 기업의 성장이 있어야 돼, 이렇게 질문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그림을 보겠습니다. 분홍색이 뭐냐면 포스코의 주가고요. 그리고 푸른색이 뭐냐, 중국의 열연 가격입니다. 비교를 해보시면 포스코의 주가와 중국 열연 가격이 거의 유사하게 움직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포스코가 실제적으로 뭐 작년 대비해서 올해 뭐 내년에 아니면 철강 제품을 뭐 많이 팔았다, 월등히 많이 팔았다, 이거에 따라서 주가가 오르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제적으로 주가의 가장 큰 상승을 일으키는 키 팩터, 그러니까 핵심 요인은 뭐냐, 명목 성장, 눈에 보이는 원자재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포스코의 매출이 증가한 거고 또 metal gain이라는 게 발생을 함에 따라 이익이 증가가 나타나기 때문에 주가와 이 중국의 열연 가격이 똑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또 여기서 metal gain이라는 또 전문 용어 썼죠. 이것도 쉽게 설명드리면 포스코가 창고에 보관 중인 열연강판, 요게 작년에 뭐 100원이었다고 할게요. 근데 올해는 원자재 가격이 막 미친 듯이 올라서 이게 창고에 있던 게 그냥 가격이 200원으로 올라버립니다. 그럼 가만히 앉아서 100원의 이익이 생기는 거죠. 대차대조표상에 이익이 100원이 증가했으니까 이제 손익계산서에서 100원을 수익으로 잡아야지 되거든요. 100원의 수익이 바로 생겨버렸으니까 그것에 반응해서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바로 이걸 metal gain, 실제적인 현금 흐름이 아니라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이익을 얻는 거죠. 그러면은 가치주, 성장주 언제 오르는지 바로 답이 나오는데요. 전체적으로 경제가 성장하고 인플레이션이 증가하는 이 구간에서는 산업재 기업들 있죠. 즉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 기업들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큰 폭으로 상승을 합니다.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는 만큼 그만큼 이익이 크게 늘어나니까 이런 시기에는 웬만한 성장주는 명함도 내밀지 못할 정도로 경기 민감주와 산업재 관련주, 이렇게 가치주들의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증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장주의 인기는 사그라들고요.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들의 주가가 크게 오르는 거죠. 하지만 반대로 역사적으로 경제의 명목성장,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나 경제성장이 정체되어 있는 이런 구간이 나타나는데 이게 한 10년 전부터 유행하는 단어로 바로 뉴노멀이라고 하죠. 저성장. 이런 상태에서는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요. 이럴 때는 산업재 기업들 전반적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시기가 끝나고 그때부터는 옥석 가리기, 진짜 좋아지는 기업, 그러니까 똑같이 100대를 파는 게 아니라 150대, 200대 파는 기업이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옥석 가리기가 시작됩니다. 성장성이 부각되는 특정 기업들이 이제 두각을 나타내고 자금이 글로 모이죠. 바로 그게 성장주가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경제지표는 뭐가 있을까요? 답은 바로 장단기 스프레드라는 겁니다. 그림의 장단기 스프레드는 10년물 국채금리에서 2년물 국채금리를 뺀 값인데요. 경기가 지금 앞으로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한창 좋아지는 구간에서는 사람들이 뭐 앞으로 금리가 인상될 수 있으니까 장기 국채를 내다 팔죠. 그러면서 장기 국채 금리가 빠르게 급등을 합니다. 그래서 장단기 스프레드, 그러니까 10년물 국채에서 2년물 국채를 뺀 요 차이, 요 값이 굉장히 크게 확대가 되고요.
반대로 이제 경기가 막 성장하다가 이게 조금씩 둔화되거나 아니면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경기 침체 또는 연준의 경기 부양 기대감이 살아있죠. 그러면서 다시 사람들이 장기 국채를 사요. 그러면서 장단기 스프레드가 좁혀집니다. 그래서 그림의 장단기 스프레드 값이 상승하기 시작할 때가 경기가 전체적으로 좋아지는 구간이고, 그래서 그때는 가치주 그리고 경기 민감주를 사야 되고, 그림의 장단기 스프레드 값이 하락하기 시작하는 시점이 경제 성장률이 좀 둔화되는 구간이죠. 아니면 이제 침체가 시작되기 전에 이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성장주의 투자가 부각됩니다. 실제 그림의 붉은색의 박스 친 부분을 보시면 1995년 이후 2000년대까지 IT 버블 당시가 역시나 보시면 장단기 스프레드 값이 일정 이상 낮아지는 구간에 IT 성장주들의 성장성이 굉장히 부각되면서 성장주의 시대가 펼쳐졌었고요. 그리고 2005년부터 2007년 요때까지 성장주들이 또 역시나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물론 당시에는 원자재 슈퍼사이클이 있었죠. 중국이 원자재를 흡수하면서 이때는 뭐 원자재 관련 기업, 그러니까 산업재 기업들도 많이 올랐고 조선, 해운, 뭐 운송 이런 기업들이 거의 성장주로 뭐 분류가 될 만큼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5년부터 2020년까지 이때 최근에 4차 산업혁명 관련 FANG주들, <laughs> 그러니까 FAANG들, IT주들이 되게 크게 성장을 했죠. 역시나 그때 성장주의 시기고요. 그러면 지금 구간은 어떤 시기입니까? 장단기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시기죠. 인플레이션이 심해지고 있고요. 경기가 회복되면서 현재 구간은 장단기 스프레드가 확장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 당연히 이럴 때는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들의 주가가 더 많이 오르는 시기입니다. 근데 물론 그림을 보시면 뭔가 좀 깨름직하게 장단기 스프레드가 막 올라가다가 살짝 꺾이는 모양새가 나오고 있어요. 이거는 최근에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좀 있기 때문이기도 한데요. 그러나 당장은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의 시기니까 이 종목들에 집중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우리 채널을 또 잘 안 보신 분, 그러니까 최근에 보신 분들은 야, 이제 와서 경기 민감주에 들어가라고 하는 거냐, 너 너무 늦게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 지난 영상들 제가 속일 수가 없으니까 딱 찾아보시면 거의 작년 중순부터 이제 IT주들 말고 경기 민감주에 대해서 투자해라, 이 얘기를 굉장히 여러 번 지겹도록 반복을 하고 있어요. <laughs> 되돌려서 찾아보시면 정말 다 나옵니다. 물론 이제 사이클이 반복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은 성장주가 별다른 재미를 못 보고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들의 투자를 해야 되는 시기가 맞지만, 이제 앞으로 향후에 경제 성장이 뭐 이렇게 끝도 없이 올라가겠어요. 언젠간 좀 둔화되겠죠. 그리고 장단기 스프레드가 또 감소를 할 겁니다. 그때는 이제 충분히 조정받은 기술주, 이 IT주, 성장주들의 시대가 펼쳐지니까 그때 또 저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일정 부분 향유하고, 그리고 또 다시 경기 민감주 가치주로 넘어오고, 이걸 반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 당장은 가치주와 경기 민감주, 그리고 향후 경기 둔화 및 장단기 스프레드가 꺾여 내려가면 성장주 이렇게 가자. 이게 우리의 결론이죠. 절대 띄엄띄엄 들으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썸네일은 굉장히 자극적입니다. 그거만 보고 내용을 유추하시면 절대 안 돼요. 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지속적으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